예, 이번 시간에는 어, 쉐이크핸드 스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어, 아무래도 게임을 하실 때 어, 적절하게 짧게 잘 놓으실 수가 있다면 어, 좀 더 선제 공격도 많이 나오실 거고 상대방 공격을 저지하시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어, 들어서요. 어, 우선 포핸드 어, 짧은 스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어, 지금 각도가 어, 백사이드 각도는 아무래도 손목을 준비한 상태에서 조금 더 라켓 헤드가 일자로 되시게 더 젖히게 되시고요. 아무래도 어, 화쪽 짧게를 놓으실 때는 아무래도 각도가 살짝 헤드가 약간 끝이 약간만 오는 거를 지금 보이실 텐데요. 지금 이 스톱을 하실 때 뭐 가끔 뭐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가끔 보시게 되면 그냥 이렇게 각도 없이 그냥 무작정 짧게만 놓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각도가 이런 각도도 있으시고 아니면 뭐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뜨는 각도도 있으시고 많은 각도를 사용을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정확한 각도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기준점에서 사십오 도에서 그대로, 자, 다시 사십오 도에서 손을 그냥 거기다가 볼 뒤쪽에다가 손을 부드럽게 떨어뜨리고 온다고 생각하시면서 짧게 놓으시면 아무래도 박자라든지 어, 정확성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높아지니까요. 이 각도를 명확하게 확인을 하시면서 계속 스톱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 각도로 지금 스톱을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흘려보낸다든지 볼을 어, 플릭을 한다든지 아니면 더 힘있게 길게 찍어준다든지, 사실 리시브에서 어, 이 각도에서 많은 기술들을 이 한 가지 각도에서 날리기도 하시고 플릭도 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또 길게도 할 수 있으면 이 지금 한 가지 모션에서 여러 가지 기술을 많이 쓸 수 있게 되면 아무래도 상대편이 어, 되게 많이 혼란스럽기도 하고 어, 어떻게 와야지, 리시브가 어떻게 올까 되게 이제 긴장을 많이 하게 돼서 아무래도 조금 게임하실 때 좀 더 유의를 선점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기술들을 쓰시려면 아무래도 자, 지금 좀 전에 보시는 것처럼 각도를 각도를 조금 생각을 많이 해주셔서 집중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뭐 패널 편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쉐이크는 특히 더 아무래도 이걸 잡고 있는 그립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자, 보시게 되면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사실 짧게 놓기가 상당히 좀 힘드실 거예요. 나는 분명히 어, 짧게 놓으려고 밑에를 치고 힘을 줬는데 왜 이렇게 짧게 안 들어가고 뜨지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물론 각도도 있고 볼 뒤를 정확하게 힘을, 음, 라켓을 팔을 놓고 온다는 느낌도 뭐 가장 중요한데요. 우선은 볼하고의 거리를 너무 멀게 잡지 마시고, 자, 지금처럼 이렇게 가깝게 잡아주신다면 조금 더 정확하게 리시브가 눈 앞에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좋아요. 네. 눈 앞에서 이런 느낌으로 리시브를 좀 하시면 아무래도 좀 정확성이 좀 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박자 같은 경우인데요. 박자는 어, 되게 오른발이 많이 들어가서 사용을 하시는데요. 자, 이때 주의할 분이, 주의할 점이요. 자, 오른발이 너무 예를 들어 덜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너무, 너무 많이 깊게 들어가실 일은 없지만 덜 들어가시게 되면 그 다음 어, 오른다리가 덜 들어가게 되면 팔이 더 많이 나가게 돼서 팔이 많이 펴지시죠. 근데 커트 하실 때, 짧게 하실 때 주의할 점이 이 팔꿈치를 너무 많이 피시면 제일 안 좋, 그러니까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세요. 그래서 팔꿈치는 항상 몸에 가깝게 붙여서 같이. 근데 아무래도 지금 팔꿈치가 펴져 있으시면 아무래도 약간 멀어지게 되시니까요. 어, 리시브 하실 때는 뭐 짧게든 길게든 항상 겨드랑이나 팔꿈치는 몸에서 최소한 가깝게 잡으신 상태에서 스톱이라든지 이런 기술들을 쓰시면 어, 좀 보다 좀 안전하고 정확한 스톱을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좌회전, 우회전 서비스에 대해서 또 설명을 좀 해드릴 텐데요. 어, 좌회전으로 서브가 들어왔을 때는, 자, 아까 얘기했듯이, 자, 지금 좌회전 서브를 이 헤드를 일자로 된 상태에서 받으시면, 자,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오른쪽으로 튀어나가게 되실 거예요. 자, 지금 일자 각도인데도 오른쪽으로 튀어나가게 되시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각도는 일자 각도라기보다는 이 헤드 부분만 약간만 당기는 느낌으로 하셔서, 그럼 자연적으로 각이 막아져서 이거는 뭐 웬만한 회전이나 카트볼들은 각만 살짝만 올려주시면 사십오 도에서 살짝 헤드만 올려주시면 웬만한 볼들은 그냥 대구만 있어도 어떻게 보면은 자, 수월하게 조금 리시브를 스톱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각도에서 너무 바깥이라든지 아니면 너무 꺾어지시면 아무래도 조금 정확성이 떨어지시겠죠. 어, 뭐 좌회전 서브는 그런 걸 좀 주의를 하시고요. 자, 이제 백, 상대방이 백서브 넣었을 때 우회전 서비스에서는 마찬가지로 자, 짧게 놓으시려고 할 땐 필수적으로 라켓 헤드 부분이 일자가 아니시고, 자, 이제 백서브는 자, 가깝게 잡으시고, 자, 헤드 부분은 약간 올려주시면서, 자, 일자가 아니시고, 자, 헤드를 일자가 아니고 헤드를 자, 뜨시게 되죠. 헤드를 위에 올리셔서 일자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무래도 이 지금 각도로 들어가시면서 뭐 예를 들어 가볍게 뒤쪽을 치시면서 가볍게 어, 플릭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자, 다시 이런 느낌으로 보시게 되면 각도를, 그러니까 짧으신, 뭐 긴 서브도 마찬가지긴 한데요. 아무래도 짧은 건 더 각도에 좌회전 우회전 서브 유의하시고 조금 더 많은 서비스를 받아보시고 연습을 하신다면 스톱을 좀 더 자연스럽게 어, 게임하실 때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많은 연습을 통해서 조금 뭐 게임할 때 많이 좀 응용을 해, 뭐 하시기 바랍니다.